석기시대부터 중세시대, 현대사까지. 안녕하세요. 역사를 가르치는 석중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종로 일대의 3.1운동 관련 장소들을 다녀왔습니다. 들어가지 못하는 장소들은 예전에 찍은 사진과 이곳으로 3.1운동 100주년을 맞아 작년에 수행평가를 다녀온 친구들이 보내준 사진을 활용했습니다. 사진을 보내준 친구들에게 다시 한번 고맙다는 인사를 전합니다. 첫 번째 장소는 서울 최초의 근대식 공원이기도 한 탑골공원입니다. 탑골공원의 정문인 3.1문이 굳게 닫혀 있습니다. 닫힌 문틈으로 손병희 선생의 동상이 보입니다. 손병희 선생은 3.1운동의 민족대표 중 한 사람이었고 천도교의 지도자였습니다. 동상 오른쪽으로는 3.1 독립선언 기념비가 세워져 있습니다. 경신학교 출신의 감리교회 전도사 정재용이 독립선언서를 낭독한 탑골공원의 팔각정이 보입니다. 이곳에서 일어난 만세의 물결이 1919년 전국을 뒤덮었습니다. 팔각정 뒤편으로는 국보 2호 원각사지 10층 석탑이 있습니다. 그리고 탑골공원 안쪽으로는 3.1운동 기념 부조판이 있어서 3.1운동의 주요 장면을 부조로 표현해 놓았습니다. 두 번째 장소는 승동교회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교회로 들어가는 입구가 막혀 있습니다. 교회 설립 후 계급제 타파에 앞장서 한때는 백정교회라는 별명이 붙기도 했던 교회입니다. 이곳에서는 김원벽을 비롯한 학생 지도자들이 거사를 위해 모였고 3.1운동 직전 독립선언서를 배포하는 본거지였다고 합니다. 당시 담임 목사였던 차상진이 12인 등의 장서를 작성하여 체포되기도 했습니다. 세 번째 장소는 태화관터 3.1 독립선언 광장입니다. 3.1 독립선언 광장은 3.1운동 100주년을 맞이하여 조성된 광장으로 3.1운동과 관련된 상징들을 만들어 두었습니다. 1919년 3월 1일 민족대표 33인 중 29인은 이곳에 있었던 태화관에 모여 대한독립만세를 부르고 일본 경찰에 체포되었습니다. 광장 뒤편으로는 기존에 있었던 3.1 독립선언 유적지 기념물이 있습니다. 현재 태화관터에는 복지재단 건물이 있는데요. 건물 안에는 당시의 상황을 그린 기록화가 걸려 있습니다. 잘 세어보면 정말 29분이 그려져 있습니다. 이 당시 서울에 제 시간에 도착하지 못한 4인의 민족대표도 결국 이후에 모두 체포되었습니다. 네 번째 장소는 천도교 중앙대교당입니다. 사실 천도교 대교당 건물은 3.1운동 당시 완성되지 않았던 건물입니다. 그렇지만 3.1운동과 관련된 건물인데요. 천도교가 3.1운동의 중심단체로 활동하면서 이 건물의 건축비를 독립운동 자금으로 사용해 완공이 늦어졌다고 합니다. 대교당 옆에 빌딩은 수운회관인데요. 수운은 동학을 창시한 최제우의 호입니다. 동학이 후에 손병희에 의해 천도교로 개칭을 하게 되죠.
천도교 중앙 대교당 건너편에는 흥선대원군의 사저인 운현궁이 있습니다. 한옥 건물 뒤 나무 사이로 서양식 건물이 하나 보였는데요. 드라마에도 나왔던 이 건물은 운현궁의 양관, 서양식 건물입니다. 헌법재판소가 있는 안국동을 지나 북촌 한옥마을 뒤편의 계동 골목을 따라 걸어갑니다. 다섯 번째 장소는 유심사인데요. 유심사로 가던 길 대동 세무고등학교 정문 옆에 인촌 김성수 선생의 옛집이 있었습니다. 이곳에서 독립운동가들이 모여 3.1운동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조금 더 걸어 올라가면 유심사가 나오는데요. 불교계의 민족대표인 한용운 선생이 머물던 곳입니다. 여섯 번째 장소는 중앙고등학교입니다. 중앙고등학교는 기호흥학회가 세운 기호학교를 모체로 한 학교로 애국계몽운동의 일환으로 세워졌습니다. 교정에 3.1운동 기념비가 세워져 있는데요. 일본에서 28 독립선언서가 발표되었을 때 독립선언서가 우리나라에 처음 전해진 곳이 중앙고등학교의 숙직실이었다고 합니다. 또 중앙고등학교의 학생들은 60만세 운동에도 주도적으로 참여하기도 했습니다. 일곱 번째 장소는 손병희 집터입니다. 북촌 골목을 나와 큰 길을 따라 종로 쪽으로 가는 길에 손병희 집터 표석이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1919년 2월 28일 밤 독립운동가들이 모여 3월 1일 태화관에서 독립선언서 낭독을 진행하기로 결정이 됩니다. 이것은 폭력 사태를 우려한 결정이었다고 합니다. 여덟 번째 장소는 보성사터입니다. 조계사 뒤편의 골목에는 작은 공원이 있는데요. 표석들이 곳곳에 있는 공원입니다. 국채보상운동 등으로 유명한 대한매일신보가 창간되었던 장소인 이곳에는 3.1운동 당시 독립선언서를 인쇄한 보성사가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보성사의 사장이며 3.1운동의 민족대표 중 한 사람이었던 이종일의 동상입니다. 당시 친일 경찰이었던 신철에게 현장이 발각되었으나 거금을 지어주고 무마했으며 인쇄된 독립선언서를 옮기던 중 일본 순사들에게 발각될 뻔했지만 족보라고 속여 무사히 옮길 수 있었다는 일화들이 전해집니다. 아홉 번째 장소는 서울 YMCA입니다. 3.1운동에서는 개신교, 천도교, 불교 등 종교인들뿐만 아니라 학생들도 큰 역할을 담당했습니다. 학생들의 독립운동은 1919년 1월부터 태동하고 있었다고 하는데요. 나중에 친일파로 변절하게 된 민족대표 중 한 사람인 박희도가 기독교 청년회, 그러니까 YMCA의 회원 모집을 위한 준비를 명분으로 학생 대표들을 모았고 그 거점이 되었던 것이 종로에 위치하고 있는 YMCA 건물이었습니다. 여담이지만 일본에서 발표된 28 독립선언도 YMCA와 관련이 있습니다.
열번째 장소는 보신각입니다. 보신각은 종로 한복판에 위치해 3.1운동 당시 만세운동의 상징적인 거점이었고 3월 5일 학생 대표들의 주도로 2차 시위가 일어났을 때 독립연설회가 열리던 장소이기도 합니다. 3.1운동의 영향으로 각지에서 임시정부가 생길 때 그중 하나였던 한성정부는 이곳에서 국민대회를 열고 정부의 수립을 알리기도 했습니다. 3.1운동은 일제의 식민통치에 신음하던 우리 민족이 지역과 종교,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고 함께 일어났던 운동이었습니다. 민족 자결주의라는 열강의 허울 좋은 선언에 큰 기대를 품었던 민족 지도자들의 순진함에 대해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3.1운동은 우리 민족의 독립의지를 세계에 알리고 임시정부의 수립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리고 오늘날까지도 우리나라의 헌법은 3.1운동의 정신을 계승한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